오늘 운동은 스쿼트, 벤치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진행을 했습니다. 스쿼트도 즐겁게 잘 했고, 벤치프레스는 오늘 웜업 하는 게 어, 핸드폰의 용량이 부족해서 어, 녹, 녹화가 안 됐고, 그래서 백육십삼으로 하는 영상만 남았습니다. 오늘은 스-, 어, 벤치프레스는 백육십삼으로 하나씩 일곱 세트를 진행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아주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, 몇 퍼센트로 훈련을 해야 되나요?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정지 훈련이 됐든 템포 훈련이 됐든 이런 변형 운동하는 방법을 업로드해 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몇 퍼센트로 몇 번씩 해야 되나요를 물어보십니다. 근데 과연 이 퍼센트라는 게 정말 그렇게 중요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 퍼센트라는 게, 어, 그냥 하나의 어떤 지표일 뿐입니다. 이 퍼센트가 잘 맞으려면 내 현재 자세가 굉장히 객관화가 잘 돼 있어야 합니다. 내 현재 자세가 객관화가 잘 안 되어 있는데 퍼센트에 목매서 운동을 하게 되면 너무 무겁게 훈련이 되던가 아니면 너무 가볍게 훈련이 되게 됩니다. 따라서, 어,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내가 세 개씩 했을 때 몇, 어, 몇 킬로로 세 개씩 했을 때가 가장 훈련이 잘 되는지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볼륨이 잘 쌓이는지, 그런 스스로의 데이터를 한번 만드시기 바랍니다. 다섯 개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갈수록 이런 데이터를 만드시고, 예를 들어서 백오십으로 다섯 개를 했을 때 원래는 아, 죽을 똥살똥인데 이제 어, 할만하네? 백오십으로 쌓는 게? 그럼 그것도 강해졌다는 표시니까, 그렇게 내가 몇 킬로로, 어, 다섯 번씩 하는 무게는 몇 킬로부터 몇 킬로다, 이런 범위를 한번, 어, 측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범위를 내가 모른다라고 한다면 사실 지금 훈련을 한 지 얼마 안 됐거나 너무 거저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. 사실 내가 훈련을 하면서 실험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고 내가 몇 킬로로 몇 번씩 할 때 그게 가장 좋은지 이런 걸 한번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어서 다섯 개씩 쌓는 무게가 절대 다섯 개를 겨우 하는 무게가 되면 안 됩니다. 다섯 개를 겨우 하는 무게가 아니라 조금 더 여유 있게 쌓는 무게, 그것도 스스로 많이 하다 보면은 깨닫게 되는 점이 많습니다. 그냥 훈련도 이렇게 하는데 변형운동, 변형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몇 킬로로 할지 잘 모르겠으면 그냥 더 가볍게 시작을 하면 됩니다. 특히나 변형운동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내가 앉는 속도를 조절한다던가 일어나는 속도를 조절한다던가 또는 앉아있다가 일어난다던가 이런 변형들이 들어가게 되고, 억지로 무게를 높여서 하게 되면은 그 앉는 속도가 갑자기 빨라진다거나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차라리 생각보다 더 가볍게 하면서 일부러 더 무겁게 들면서 자세를 더 통제해보고 이런 경험을 해보시고, 그런 와중, 그런 통제가 다 이루어지는 과정 안에서 그렇게 되는 정도에서 무게를 올리셔야 합니다. 그래서 몇 퍼센트로 하는지 그런 건 중요치 않습니다. 일단은 몸 풀면서 해보시고 가볍게 해보는 겁니다. 내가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이백 킬로그램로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정지 스쿼트를 한다, 다섯 개씩. 그러면 백삼십부터 정지를 하는 겁니다. 생각보다 더 가볍게 백이십부터 해도 되고, 이렇게 보수적으로 하다 보면은 한 세트만, 한 번만 운동 제대로 이렇게 해봐도 몇 킬로로 해야 되는지 데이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또 다음에 훈련할 때 참고해서 하면 됩니다. 그냥, 어, 엑셀 파일처럼 누가 그냥 몇 킬로로 하세요라는 정답을 원하는 게 저는 결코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이, 생각을 합니다. 이런 부분 참고해서 한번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